하나님 아버지, 태초부터 하준이를 계획하시고 이 부족한 저희 가정에 하준이를 맡겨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헌아식을 통해 저희 가정은 하나님과 성도님들 앞에 하준이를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과 기도로 양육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먼저 저희 부모들이 하나님의 청지기임을 알게 하시고 하준이에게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는 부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하준이의 평생의 삶 동안 만남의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먼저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좋은 교회와 좋은 배우자를 만나 하나님을 아는 귀한 가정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준이의 삶 가운데 고난이 임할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아이로 자라게 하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며 하나님의 꿈을 함께 꾸며 그 길을 기쁨으로 달려갈 수 있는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하준이의 평생의 삶 동안 저희를 만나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하준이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만나주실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 최경석, 송미영 우리 부부의 자녀 최하준의 헌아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헌아식을 했는데 이렇게 아이와 아빠가 똑같은 가정을 만나기가 쉽지 않은데 대부분 닮았는데 진짜 많이 우리 하준이 잘 커줘서 고맙습니다. 우리 다음부터는 우리 헌아식 할 때 제가 오늘 드는 아이디어인데 자녀를 잘 키우겠다는 부모의 약속이면서 동시에 믿음의 부모들의 어떤 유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 계시면 앞으로 같이 나중엔 등단해 주시고 우리 미국에 같이 부모님 안 사시거나 친척이 없으시면 목자 목녀님이라도 같이 올라오셔서 책임지고 이 아이를 양육하겠다고 하는 좀 가족됨의 헌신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진행팀에서 다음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손을 들고 헌화의 초점 부모에게 있습니다. 부모가 자기 자녀를 믿음 안에서 잘 키우겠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성도 앞에 서약하는 시간입니다. 두 가지 질문 드릴 때에 동의하시면 아멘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은 자녀인 최하준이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믿고 성경의 가르침대로 주의 교양과 훈계로 하준이를 양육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을 하나님 앞과 교회 앞에 서약하십니까? 자녀 양육의 가장 중요한 것은 어린 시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개인의 구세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두 분이 최선을 다해 하준이의 구원을 위해 협력할 것을, 또 교회와 함께 협력할 것을 하나님 앞과 교회 앞에 서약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손을 들고 대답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세미한 성도 여러분, 오늘 헌화되어지는 최하준은 이 가정의 자녀일 뿐 아니라 우리 모두의 자녀입니다. 따라서 우리 하준이의 믿음 안에서의 성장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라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자신을 드리는 일에 우리 모든 성도가 마음을 함께하여 옳은 일로 권면하고 축복하는 일에 함께해 주실 것을 서약하십니까? 아멘. 헌화증서 최경석, 송미영 부부는 2016년 12월 11일 자녀 최하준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헌화 예식을 가졌습니다. 세미한교회 담임 목사 최병락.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빠 얼굴하고 한번 같이 비춰볼까요? 우리 시간 우리 하준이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아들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믿음의 가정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복을 이 아이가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평생 주님 안에 거하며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영접하게 하시고 가는 곳마다 만남에 축복 있게 하시며 이 아들에게 주신 사명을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다 이루게 하시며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람에 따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게 하시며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칭찬받게 하시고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하늘에 빛나는 별과 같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믿음의 영적 거인 되게 하여 주시며 부모가 아침 저녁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하준이에게 온전히 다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들을 오늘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평생의 하준이 인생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하준이는 시내가에, 하준이는 시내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축하합니다. 잘 키우십시오. 제가 한 두 가지 광고 하도록 하겠습니다.